팁 하나 알려드릴게요. 일단 먼저 링크에다가 에임 빨리 갖다 대시고요. 엔터키 개빠르게 누르시면은요 돼요.
이거 전화데이트 들어오실 때 채팅창 팝업을 해가지고 링크 올라오는 선이 있거든요. 그것만 누르면 닉네임 같은 거 안 눌리고 채팅창을 팝업해가지고 조금 이제 크게 키워가지고 클릭하시면서 엔터 누르시면은 예, 좀 더 잘 될 겁니다.
<laughs> 족보 내리게 되잖아. 아, 글씨를 크게 키우라고?
이거 글씨를 키우는 것보다 줄이는 게 더 좋아요.
<laughs> 야, 얘들아, 너네 지금 족보 공유하려고 들어오니? 어? 나한테 이야기를 하라고? 나랑 전화데이트 하라고!
견스튜디오.
Hi. 여보, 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 네, 여보세요?
아, 네, 안녕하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자희님 방송 십 년째 보고 있는 라고 합니다.
<gasps> 목소리가 상당하시네요.
감사합니다.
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저는 스물여덟입니다.
와, 님, 직업?
아, 저는 직업군인하고 이십사 년 일월에 전역 예정입니다.
<gasps> 님, 님 목소리 좋은 거 아세요?
예. 아니요, 자다 일어나서 지금 좀 잠겨 있어서 그럴 것 같은데.
님, 개쩔어요.
예.
사람들 지금 너무 섹시해요.
계속 잠겨주세요.
<laughs> 아, 남친 자리 있나요?
맨날 주무셔주세요.
<laughs> 다스부츠 한번 외쳐달래.
다스부츠?
아, 그거 뭔지 모르죠. <laughs> 하지 마요.
항상 자희님들 사연 옛날부터 보면은 꿈이나 진로 이런 것들 하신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 통해서 좀 자신감 얻어가는 것 같고 자희님께서도 항상 좋은 말씀 해주시니까 그래서 항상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었고요.
음.
저도 이제 군 간부지만 밑에 용사들 보면은 케이스 이렇게 해서 장미인 분들이 많더라고요. 예.
거짓말 하지 마. 또 이거 방송 오래 봤다고 괜히 띄워주려고 케이스 뭐 몇 번 봤다고 이야기해주는 거 진짜 하나도 안 기뻐요.
아, 얼마 전에도 한번 봐가지고 신병인데 아는 척 하려다가 괜히 하다가 아직까지
간부가 와가지고 누구누구 이등병. 어, 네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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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
같이 애교 영상 몰래 이렇게
핸드폰. 그럼 난 슈크림빵.
감사합니다. 항상 잘 보고 있고 누님도 건강하시고 이제 다른 분들도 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
누나라는 좋은 말 있지 않을까 우리?
저는 누님이 더 편하더라고요.
난 누나가 좀 더 편한데.
네, 누님 건강하십시오.
<laughs> 야! 너 선골 거면 왜 들어왔어?
아닙니다. 누님 건강하십시오.
네. 아, 얘들아, 심지가 너무 올고다. 좀 휘어지지 않을래? 아, 안녕하세요.
오 대박. 이게 되네. <laughs>
<laughs> 이 바보 같은 웃음들 다 들어오면 한 번씩 하는 거야. 그 할 이야기 들고 오라고 했는데 들고 왔어요?
어 저는 항상 있었어요. 누님 어 누나. <laughs> 아 계속 누님, 누님 가다 보니까 이게 누님이 되네.
<laughs> 야, 얘들아.
누나 방송 본 지 이제 이 년 넘었는데 그때 좀 상태가 안 좋았어서 누나 방송 보면서 이제 힘을 내서 그 덕분에 서울 상경해서 음악하고 있거든요.
응. 어! 어 진짜? 어, 성공한 거 아니야?
<laughs> 그렇다 할 그게 없긴 한데 아 네.
오, 축하해. 잘 이겨냈네 그래도.
이런 얘기를 항상 해 하고 싶었어요. 어우 씨 말이 아.
음. 이해했어.
<laughs>
<laughs> 이해했어. 조금만 진정해.
무대 위에서 노래할 때보다 긴장돼요 지금.
그래도 시참 같은 거에 몇 번 참여하고 그러지 않았나?
저 로아 길드도 들어갔다가 <laughs>
그래. 너 워로드 시- 그 한참 안 들어와서 강퇴시킨 걸로 기억해.
그 덕분에 로아 이제 안 해요 거의. <laughs> 그 미련 약간의 미련이었어요 그거.
아, 내 강퇴해준 덕분에?
'아 내가 그래도 자희 누나 길드 들어가 있는데 야 계속 해야 되는데.'
아.
하고 있다가 강퇴 딱 되자마자 '아 이제 안 한다.' 하면서 딱 끊고. <laughs>
늘 간간이 보임에 감사하고 있고.
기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음, 무지개 장미 아닌가요?
저 보라색이요.
아, 저기 있다. 아, 뀨! 이러고. 뀨! 이거 실제로 말할 수 있어요?
뀨?
잘 가.
<laughs>
빠밤. 안녕?
네. 안녕하세요.
오늘 제가 할 말 만들어 오라 했잖아요.
요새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그래서요.
운동하세요. <laughs> 잘못하다가 건강이 아이 아이 자희님 말고 아 왜요?
누구한테 하는 소리야? 아니, 아니 이놈 새끼 봐 이거!
찔리세요? 아니잖아요.
야!
<laughs>
<laughs> 너 나한테 할 말 만들어 오라 그랬지 누가? 어?
늘 하는 말이지만 덕분에 많이 위로받고 행복하게 즐겁게 살고 있습니다.
응. 나도 그렇습니다.
처음 뵀던 게 이제 여신과 한낱 노예 주제였는데 <laughs>
진짜로 왜 그러는데 그렇게 말하지 말라 그랬잖아. 그렇게 말하면 사람들 오해한다고.
어 왜요? 맞는 말이잖아요.
마인크래프트라는 전제를 깔아야 될 거 아니야.
예. 전제가 뭐가 중요합니까? 그 입장이라는 게 더 중요한 거지.
진짜.
예.
와, 아, 누나 살려줘라. <laughs> 네.
다음 분들도 많은 것 같으니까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안녕, 트와. <laughs>
아, 분명 들어오면 뭐 하려고 했었었는데 이거 막상 못 하겠네.
뭐 하려 했는데?
노래 부르려 했었었거든요.
하자.
짤막하게 그, 에, 에?
오케이, 시작.
안녕하세요.
하지 말라.
왜 들어왔어요?
사실 그 아까 그 노래 하려고 들어왔었거든요.
목적 달성한 거 아니야, 그러면?
어, 이러면 안 되는데?
<laughs> 그러면.
하나만 더 할게요. 그 누나 때문에 전쟁 났다고 하던데 아, 혹시 알아요?
뭔 전쟁?
귀여워.
유튜브를 통해서 사 년 전쯤부터 잘 시청하고 있다고 합니다. 유튜브를 이제 아침에 출근하기 전에
아, 제 유튜브로 하루를 여는 또 이게 저희가 또 의도한 방향이거든요.
지금 해외에 살고 있어서 혼자 살기 시작한 이후로 많이 좀 외로움이 그래서 우연히 이제 인터넷을 접해서 이렇게 스트리머란 직업을 알게 된 게 제일 처음으로 빠져든 채널이 이제 견자희님 채널이었어요.
아, 외롭죠. 아, 저예요? 너무 영광이에요. 어디 사세요, 해외?
아, 너무 멀리는 아니고요. 저 어릴 때부터 일본에 건너와서 도쿄에서 살고 있어요.
네. 아.
그 다른 스트리머분 이름을 언급해도 되 네, 페노님.
페뇨?
두 분이서 하, 하시는 그 방송들을 정말 재밌게 봤고요.
아하.
같은 년생이에요.
어, 그러세요?
같은 나이에 이런 사람도 있다. 그것 때문에 더더욱 애착을 가지게 된 것 같아요.
이게 또 근데 잘못 보다 보면은 비교 대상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.
저는 좋은 모습을 본 경우가 더 많았던 것 같아요.
아, 어, 다행이에요. 물어보고 싶은 거 있어요.
스트리머
혹시 제 애교 영상 보셨어요?
<laughs>
애교 영상 보면
みんな準備はどう？なら力上げていこう。
이딴 짓 하는 거 있었거든요?
아, 예, 있었죠.
<laughs> 아시는구나!
나름 많이 봤어요. 네. 사실 고백을 하자면 몇 번 돌려서 봤거든요.
아, 그래서요?
나이가 같다 보니까 더더욱 <laughs>
아니, 더 짜증나. <laughs>
다음 분들이 더 계실 테니까 저는 견자희로 삼행시만
오, 어, 좋아요. 견.
견자인이라는 사람을 알게 된 이후로 자꾸만 꿈속에 떠오르는 관계예요.
자. 히.
희생만면한 정말 아름다운 장미까지. 감사합니다.
진짜 너무 감사해요.
감사합니다.
저도 더 열심히 하고 제가 또 잘 해나가야 되는 이유를 하나 또 얻어갑니다. 너무 감사해요.
제가 저야말로 정말 영광입니다.
이렇게 훈훈하게 마무리하는 거 처음이어서. 네.
앞으로도 계속 영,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잘 가요. 갔네. 훈훈했는데. 알바노 뿌리십시오, <laughs> 이 새끼들. <laughs>
호동동동.
여보세요?
안녕하세요?
데이트하러 왔습니다.
저랑?
이 전화데이트방 아닌가에 제가 이렇게 와가지고 하는 게 처음이라.
그쵸?
네, 저 누나.
제 방송 자주 보세요?
그 맨날 아침에 딱 일어나면 유튜브가 항상 있길래 이제 한번 싹 봐주고 이제 밥 먹으러 가고 이런 느낌.
있길래 보고. 네. 실례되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저 스물두 살, 아니 스물세 살입니다.
거짓말하지 마.
용띠
<laughs> 거짓말하지 마.
저 빵빵입니다.
응애네.
어, 그렇긴 하죠.
경상도 남자한테 상남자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. 상남자 느낌이 팍 나.
에이, 그, 정, 그 정도는 아니고 저 아이엔에프피인데.
이 뭔 개소리야! 할 이야기 같은 거 제가 만들어 오라 하거든요.
어, 날씨가 참 좋네요. 식사는 뭐 어떻게 하셨습니까?
밤인데 날씨 보이냐고. <laughs> 자신감 좀 가져요.
제가 제일 필요한 게 그건데 잘 안 가져지네요. 약간 소심한 성격이라.
아, 소심해요?
예, 저 소심하죠.
지금 보면 할 말 다 하는 것 같거든요.
약간, 아, 근데 이, 저만 그런 건 모르겠는데, 경상도 남자들이 할 말은 해야 이 속이 시원해가지고.
이 소심하다라는 그 기준이 뭐예요?
질, 처음 본 사람한테 대하기 어려워하고, 머뭇머뭇해하고.
네. <laughs> 네.
딱 지금 제 상태.
굉장히 안 그러고 있거든?
트위치 데스, 에?
굉장히 <laughs> 안 그러고 있어요.
얼마나 이 말을 더듬더듬 하면서 이 봐요, 이 문장이 안 만들어지잖아 이게. 맞죠? 맞죠, 맞죠.
그렇다면 소심한 게 맞네.
딱히 뭐 할 말은 없고 삼행시 한번 해보고 갈게요.
네. 너 안 소심해. <laughs> 와가지고 할 말 없는데 삼행시 하고 가는 소심한 사람이 어디 있어.
아이 또 다른 분들 빨리 말 해보셔야 되기 때문에 이 실제로 다릅니다.
아니, 안 소심해.
예, 꼭 해보셔야 돼요.
아, 굉장히 매력이 넘쳐요.
아, 감사합니다.
나
그 인생에서 처음 듣는 소린데.
새로운 사실 하나 알아가면 되겠네요.
나한테 이런 재능이 발견했다.
그 삼행시 한번 하시죠. 견,
견시렁 건, 견시렁?
자,
자, 이제 방송 한번 볼까?
희.
희한하게 재밌네.
너 안 소심해.
예, 나, 나보겠습니다.
<laughs> 개노잼인데 개 뻔뻔하게 하는데. 너 안 소심해. <laughs> 야, 나 말 안 끝났어. 아니, 개웃기네 진짜. 아이고, 이렇게 사람들 알아가는 매력이 장난이 아니네. 와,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다니. 혹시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려도 될까요?